후두통이나 뒷골이 땡기듯 아플 때, 그리고 목 통증에 효과적인 셀프 마사지와 수축 운동입니다. 첫 번째, 엄지손가락을 이용하여 뒤통수 밑 부분을 마사지합니다. 두 번째, 양손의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하여 뒤통수와 뒤통수 밑 부분을 마사지합니다. 세 번째, 고개를 가볍게 숙인 상태에서도 똑같이 실시합니다. 가벼운 수축 운동으로서 뒤통수 부분으로 볼펜을 쥔다는 느낌으로 턱을 수직 상방으로 움직이며 고개를 뒤로 젖혀 목 뒤쪽을 가볍게 수축시킵니다. 양손으로 깍지를 만들어 목 뒤를 받치고 뒤통수 부분으로 손가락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수축하셔도 좋습니다. 앞서 실시한 후두부 마사지와 가벼운 후두부 수축 운동을 교대로 3에서 5회 정도 실시합니다. 다음으로 엄지를 이용하여 압박을 한 채 고개를 가볍게 끄덕이듯이 움직이고 좌우로 돌려주며 풀어줍니다. 고개를 반대 방향으로 돌려놓고 주먹의 너클 부분을 이용하여 마사지하고 압박한 채 고개를 가볍게 숙이거나 돌려주며 풀어줍니다. 목 후면 셀프 마사지입니다. 비슷한 방법으로 목 뒤쪽도 같이 풀어주면 좋습니다. 깍지를 끼고 엄지를 이용하여 풀어주거나 손바닥으로 쥐는 힘을 이용하여 풀어줍니다.
목을 한쪽씩 마사지 할 때는 왼쪽 목 통증을 기준으로 오른쪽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하여 머리를 오른쪽 사선으로 숙여주면서 손을 목 뒤로 그리고 앞으로 위치시켜 풀어줍니다. 그리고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며 오른손을 목 뒤로 가져가 돌리는 방향에 맞춰 마사지합니다. 이어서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리며 오른손을 목 앞으로 가져가 돌리는 방향에 맞춰 마사지합니다. 계속해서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리며 왼손으로 귓볼 뒤쪽 후두부 외측 하부를 지그시 압박하며 마사지하여 풀어줍니다.